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우선 지난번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백이십팔, 칠, 팔 개월 중기 이유식에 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칠 개월부터 손으로 집어먹는 핑거푸드를 줄 수 있다. 이. 팔 개월부터 아기 스스로 숟가락으로 먹는 연습을 시작한다. 삼. 새로운 음식은 적응하기까지 열 번 내지 열다섯 번 정도 시도해본다. 사. 돌까지는 현미나 잡곡을 먹이지 말아야 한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현미나 잡곡도 칠, 팔 개월경부터 먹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젖 먹이는 엄마들이 많이 고민하는 전유후유 불균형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유 안에 들어있는 지방은 젖을 먹을수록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특히 유방이 비워질수록 마지막에 아주 빨리 증가하기 때문에 딱 잘라서 어느 시점까지는 전유고 그 이후부터는 후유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한겨울에 온수 수도꼭지를 틀면 처음에는 찬물이 나오다가 점점 미지근해지다가 뜨거운 물이 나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안 틀었던 수도는 한참 지나야 뜨거운 물이 나올 거고 방금 온수를 틀었다면 금세 뜨거운 물이 나올 겁니다. 이 뜨거운 물을 후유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전유 후유는 이렇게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몇 분 먹이면 전유가 후유로 뚝딱 변하는 것이 아니라 유방이 점점 비워지는 정도에 따라서 지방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젖을 짧게 짧게 먹어서 한쪽을 충분히 비우지 않으면 지방이 적고 상대적으로 유당이 많은 전유만 먹게 되고 장운동이 빨라져서 녹변을 보거나 변이 묽어져서 먹을 때마다 변을 지리고 엉덩이가 심하게 허는 것을 전유후유 불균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런 전유후유 불균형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특히 신생아 시기가 아주 중요한데 태어나자마자 스물네 시간 내내 아기와 같은 방에서 지내고, 즉 모자 동실을 하는 거죠. 깰 때마다 젖을 먹입니다. 신생아 시기에는 특히 매번 양쪽 젖당 십오 분 이상, 이십 분까지도 충분히 먹이고 나서 반대쪽 젖도 먹입니다. 또 수유 후에 남은 젖이나 먹지 않은 쪽 젖을 짜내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에 오른쪽 왼쪽 순서로 먹여서 왼쪽 젖이 좀 남았다면 다음에 왼쪽부터 먹이면 아기의 요구량에 젖양이 서서히 맞춰집니다. 다만 젖양이 너무 부족하거나 젖이 불어서 아픈 경우에는 치료 목적으로 필요한 만큼만 젖을 짤 수 있습니다. 또 먹다가 너무 일찍 잠들지 않게 미리 방을 이십오 도 정도로 시원하게 하고 속싸개를 벗기고 나서 수유를 시작합니다.
중간중간 손바닥이나 발바닥을 세게 눌러주거나 뺨을 턱 쪽으로 부드럽게 만져주거나 물에 적신 손수건으로 얼굴을 닦아주거나 트림을 시키거나 기저귀를 갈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수유 중에 젖이 잘 나오지 않을 때는 손으로 유방을 지그시 눌러주어서 젖 흐름을 좋게 해줍니다. 산후조리원에서도 하루 종일 직접 수유를 하고 유축기로 짜서 먹이지 않습니다. 유축은 아기가 미숙아 중환자실에 입원했거나 엄마가 직장에 가는 경우처럼 아기와 떨어져 있을 때만 합니다. 직접 수유를 하면 자연스럽게 젖양이 아기 요구량에 맞춰집니다. 그리고 신생아 시기가 지나서 잘 자라고 있는 아기에게 보채거나 졸린다고 달랠 목적으로 수시로 젖을 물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미리 예방을 하면 나중에 전유후유 불균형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미 전유후유 불균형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힌트를 드린다면 아기의 성장에 따라서 구체적인 방법이 조금 달라집니다. 오늘 문제입니다. 문제 백이십구. 전유후유 불균형을 예방하는 수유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출생 직후부터 아기와 하루 종일 스물네 시간 함께 지낸다. 이. 신생아 시기에 매번 한쪽 당 십오 분 이상 충분히 먹이고 나서 반대쪽을 먹인다. 삼. 수유 후에 남은 젖이나 먹지 않은 쪽 젖을 유축한다. 사. 수유 중 너무 일찍 잠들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깨워서 먹인다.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